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5장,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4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잠언 4장 1절로 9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의 보기에 유익한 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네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영화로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특별히 솔로몬이 사랑하는 아들과 그리고 그의 백성들 또 그리고 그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오늘 특별히 지혜에 대해서 강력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또 그 말씀을 순종하고 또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다. 그러지 않은 길에는 저주와 그리고 슬픔과 멸망이 있다. 오늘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솔로몬은 구체적인 방안들을 이제 일곱 번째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할 것인가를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솔로몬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지혜에 대한 가르침이 단순히 내 한 사람의 생각이 아니고 내 부모님과 그리고 선조들로부터 오랜 역사 속에서 검증된 것이고 그리고 확인된 것이다.
그래서 악인의 길이 금방은 또 좋은 길이고 성공하는 길인 것 같지만 결국 그 길은 멸망의 길이고 저주의 길이 되고 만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삶이 얼마나 역사 속에서 수십 년, 수백 년 역사 속에서 검증된 것인지 너는 그것을 잊지 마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끝에 가서 후회하거나 끝에 가서 감사하게 되었는데 너는 그렇게 끝에 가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너도 그렇게 영화로운 삶을 살라고 간곡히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이 말은, 이 주의하라는 말은 상당히 좀 강한 의미인데요. 거기에 몰두하라, 귀를 기울이라, 거기에 마음을 두라고 하는 거죠. 사실 우리도 세상에 보면 뭐 대박 이야기, 또 로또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들이 결국 인생을 망가뜨리고 오늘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에 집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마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가르치는 이 지혜들이 하나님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서 검증된 것이었고 또 그리고 그 법을 떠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내게 복을 주셨고 은혜를 내리워 주셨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의 외아들이었고 그렇게 나도 배움을 받았고 나도 착한 아들이었고 순종하는 아들이었고 또 어머니의 보이기에 유약한 아들, 그래서 약하고 부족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리고 순종하는 아들이었을 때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큰 복을 내게 주시지 않았느냐. 그때는 그것이 조금 까다롭고 어려운 것 같아도 그 길이 정말로 복된 길이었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셨고 너희도 그 길을 걸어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생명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내 명령을 지키라. 오늘 여기 살리라 라고 하는 말은 특별히 그 저주와 그리고 재앙을 피하게 되리라. 또 여기 내 명령을 지키라 라고 하는 말은 장사꾼이 계속해서 뭘 사라고 말하듯이 이거 사세요, 이거 좋습니다 하듯이 그 호소를 들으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 여기 보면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장사라는 말입니다. 얻어서 모든 걸 팔아서 모든 걸 투자해서 이 지혜를 얻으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어떤 희생도 감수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참 깊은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내가 전하는데 그것을 잊지 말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리고 그 길에서 어긋나지 마라. 그리하면 그 결과들을 이제 그렇게 행동 강령들을 지금 소개하고요. 어떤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나느냐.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너를 보호해 주리라. 저주에서, 슬픔에서, 악한 길에서 보호해 주리라. 오늘 참 우리가 보호가 필요한 시대이지요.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우리가 손도 닦고 무엇보다 마스크를 열심히 하는데, 오늘 우리의 입술도 그리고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라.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를 마스크를 써서 보호받듯이 하나님이 오늘 그 말씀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clears throat> 이 지킨다는 말은 단순한 protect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군대를 보내시고 천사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그렇게 지켜주신다. 에서에게서 야곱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히스기야에게서 적군들로부터 지켜주셨듯이 하나님이 그 말씀과 지혜를 붙들 때 너를 지켜주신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어떤 투자, 어떤 희생을, 참 이 솔로몬이 인생 후반부에 조금 그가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의 한 인생의 전성기에는 얼마나 바른 믿음을 갖고 복을 받았는지. 지혜가 제일이라. 지혜가 제일이라. 하나님이 제일이라. 그거보다 더 사랑할 게 없고, 그거보다 더 소중한 게 없고, 그거보다 더 귀한 게 없다. 참 이렇게 말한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내가 모든 얻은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라. 그를 높이라. 결과입니다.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높이 들려주신다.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너를 존귀하게 하리라. 그가 영화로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이라 말이죠. 하늘나라에서도 큰 상급으로 갚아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명예와 영광을 얻게 해주신다. 그러므로 한 번 더 솔로몬은 사랑하는 아들과 그 백성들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큰 선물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주었으니 오늘 내가 내 부모님들에게 잘 배우고 순종하여 유약한 아들이었지만 오늘 이 자리에 이른 것처럼, 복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이른 것처럼 오늘 그 말씀을 꼭 붙잡고 그것이 제일이고 장사하듯이 그것을 모든 것을 팔아 사고 그것을 내 마음에 두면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영화롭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해주실 것이다. 얼마나 아름다운 삶인가. 오늘 확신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또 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굳은 결단이, 그래서 마침내 이 어둠이 다 지나고 난 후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역사에 참으로 응답을 얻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이 말씀대로 주님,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말씀을 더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지키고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기로 힘쓰고 애써서 하나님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더 뜨거운 마음, 사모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또 우리 기도할 때 은혜 가운데 우리 평화교회가 이제 이 한 해를 마무리 짓고 이제 이번 주 예결산 우리 공동 의회 준비를 위한 위원회가 있는데 또 결산 예산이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평화교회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성전 건축이 은혜롭게 복음 선교 부흥 다음 세대 이웃 섬김을 위하여 하나님의 지혜대로 온전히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